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3장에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는 이야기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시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 뭔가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안에 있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일들이 있게 될 때에 유대인들과 그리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를 예수님께서 아셨지만 생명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러한 위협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러한 것들을 살피려고 하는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생명 살리는 일 또 온전케 하는 일을 행하셨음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6절에 보시면 이 일로 말미암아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안식일을 범하고 스스로 하나님이라 칭하는 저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의논하게 되었다. 모함하게 되었다 하는 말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모르셨을까요? 사람들이 어떻게 할 거를 알면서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뭔가 할 때에 아이고 이거 사람들이 보면 뭐라고 할까, 또 어떤 사람들이 시비를 걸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감동대로 행하게 될 때에 망설이게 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이라면 그 일 속에서는 사단도 역사할 뿐만 아니라 방해하는 사람도 모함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일에 방해가 될 수 없음을, 거침돌이 될 수 없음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게 될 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모함하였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왔고 그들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산에 오르셔서 지금까지 여기저기 다니면서 호숫가에서 길가에서 불렀던 예수님의 사람들 가운데에 12명을 제자로 세우신 이야기가 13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택하신 기준이 무엇입니까? 어떠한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셨습니까? 성경은 그들의 형편과 처지와 자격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떤 조건을 가졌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택하시느냐, 이것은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것도 찾아서도 안 될 이야기입니다. 전적인 예수님의 주권이 12명의 제자들을 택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어떠한 내가 평상시의 삶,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이 아름답고 남들보다 경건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저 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어떤 사람이 부름받느냐가 아니라 부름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기 서로 다른 출신과 배경의 사람이었지만 14절에 보시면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그래요. 여기서 세우셨다라고 하는 말은 직역하면 창조하셨다, 만드셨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말과 예수님이 제자를 세우셨다, 만드셨다 하는 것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열둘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12지파를 상징하게 되어지고 12지파를 상징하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벌써 수백 년 전에 10지파는 다 없어졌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멸망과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지파를 세우고 또한 이것을 전체의 이스라엘의 상징으로 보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회복되어졌고 또한 온전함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포하고 또한 복음을 증거해야 할 자격을 갖추게 되었다고 하는 새로운 관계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열두를 세우신 이유를 14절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래요. 자, 우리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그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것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과 함께 거한다. Being with Jesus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냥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예수님이 이야기하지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얘들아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요. 우리의 삶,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은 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에게 묻고 기도하고 또한 그 발걸음을 따라가는 사람들, 이것이 삶 가운데에는 늘 깨어 기도하는 삶과 예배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자기와 함께 있게 하셨다. 두 번째는 무엇합니까? 보내사. 그래요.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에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신 줄 믿습니다. 무엇을 위해 보내십니까? 이어지는 말씀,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그래요. 우리를 또한 세상에 보내시는데 무엇을 위해 보내시느냐 하면 전도를 위해서, 곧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님처럼 말씀의 사신이 되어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변화되어진 새로운 삶을 살도록 거룩한 복음의 영향력을 끼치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에 파송해 주신 줄 믿습니다. 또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도 가지게 하셨다 그래요. 말씀을 선포하는 데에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삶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모든 악한 사단 마귀를 물리치고 또한 거룩한 복음의 영향력을 행사하도록 힘과 권능을 주셔서 우리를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에게 또 이 세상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지지만 예수님의 제자됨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곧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의 병자를 고치시고 안식일에도 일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 일들을 보고는 예수님의 친척들이, 곧 21절에 보시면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그래요. 자, 제일 가까이에서 응원해줘야 할 가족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저가 미쳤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22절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 여기서 서기관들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신학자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 신학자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그가 바알세불을 지폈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들이 종교적인 광신으로 예수님이 이 광신자인가 보다, 뭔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예수님을 미쳤다 하고 또한 귀신의 힘을 입어서 저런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서 예수님께 나와서 그를 잡으려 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한적한 가정에 가 있을 때에 또한 이후에 친족보다는 더 가까운 이 31절에 보시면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예수님을 보고자 했다 그래요. 아마 같은 친척들이 그냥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리고 동생들을 앞세워서 왔을 것이고 친족들과 서기관들이 훨씬 더 높은 소리로 저 녀석 잡아야 된다고 미친놈이라고 소리쳤을 텐데 가만히 있던 그가 온 가족 식구들 가운데 가장 가까운 어머니와 그리고 동생들이 사람들이 물러간 후에 예수님이 계신 곳에 와서 예수님을 찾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 예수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35절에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자매들이냐 말씀하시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그래요. 여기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결국 누구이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단순한 사제지간이 아니라 어머니와 친족과 더불어 혈육의 관계보다도 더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혈연 관계를 넘어서는 선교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 인종과 나이와 그 어떠한 것도 관계없이 곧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이야말로 내 형제요 내 어머니요 내 가족이라 이렇게 이야기함을 통해서 선교의 개방성과 보편성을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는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에 파송하셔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룩한 복음의 영향력을 가지고 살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어머니나 자신의 형제보다도 더 가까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와 더불어 임마누엘로 동행해 주심을 믿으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의지함으로 세상에서 승리함을 얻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복음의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를 풍겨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택함받은 예수님의 제자요, 세상에 보냄받은 하늘나라의 대사요, 사단 마귀와 악한 병마와 세상의 모든 얽매인 것들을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주어진 믿음의 사람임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를 풍겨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데 쓰임받는 우리의 삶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한 수요 저녁 예배로 모여지게 될 때에 예비되어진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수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